자, 다음은 이제 입술 포켓을 할 겁니다. 자, 사선으로 이렇게 재단을 했어요. 한 5cm 간격에 입술 모양 만들 걸 먼저 이렇게 재단을 했고, 그 다음에 겉주머니, 안주머니 이렇게 재단을 해놔 준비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심지를 붙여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얘들은 바이어스 재단했습니다. 사선 방향으로, 이런 방향으로 재단을 했는데다가 심지를 붙여줬어요. 자, 여기서 중앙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포켓 길이, 입술 모양 포켓의 길이를 먼저 정한 다음에 0.5 이렇게 조금 넉넉하게 하겠습니다. 0.5 이렇게 하고 이쪽에도 0.5로 이렇게 상자를 그려주세요. 11자 모양의. 자, 아까 바이어스에 이렇게 심지를 붙였고, 여기는 몸판 쪽 주머니 달 위치입니다. 위치 여기는 겉면이고 여기가 안쪽이에요. 안쪽 부분에 이렇게 같은 크기에 몸판에다가도 이렇게 심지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 겉면에다가 얘 그다고 그다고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되도록. 겉면에다가 이렇게 되도록. 자, 요거하고 뒷면에 우리 표시했던 거 있죠. 주머니 위치 요거하고 이렇게 맞추고, 또 반대편에도 요거하고 반대편 쪽에 주머니 위치, 그죠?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중간에도 하나 더 고정을 이렇게 안쪽에 하고 주머니 위치를 먼저 표시했습니다. 그 다음에 박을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1자 모양으로 박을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또 여기서 여기 끝점에서 끝점까지 여기서 한번 박아 볼게요. 자, 끝점을 잘 잡아야 됩니다. 끝점 잡아서 마찬가지로 대박음을 잘 해주셔야 돼. 자, 끝에 이렇게 끝에서 끝까지. 또 반대편 쪽에도 여기도 자, 여기도 여기 끝에서 요 끝점까지 이렇게 박았습니다. 핀을 빼고 앞모습 뒤에 이렇게 11자로 박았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요 중앙에 중앙선을 이렇게 가위집으로 이렇게 잘라줘요. 그런 다음에 끝까지 가지 말고 한 1cm만 남겨놓고 여기까지만 박아요. 딱 잘라. 그런 다음에 반대편에도 1cm만 남기고 요까지만 가위집을 줘요. 그죠? 그런 다음에 위에 것만, 밑에 거는 빼고 위에 거는 맞아요. 이렇게 잘라주고, 얘도 위에 거는 이렇게 잘라주고, 그죠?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끝을 이렇게 Y자로 이렇게 자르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잘라요. 뒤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Y자로, 반대편에도 제껴 놓고 끝점에 가위집, 여기 가위가 가다가 이렇게 말면 안 되고 요 끝까지 바늘 실밥이 바퀴 떨어지지 않도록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제껴 놓고 이렇게, 자, 뒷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중앙에 해서 Y자로, 끝에는 Y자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은 얘들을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그 사이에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전부 다 반대편 쪽으로 안쪽으로 나오게 얘도 내고 얘도 양쪽에서 이렇게 내주세요.
됐죠, 그죠? 그런 다음에 얘를 요 아까 잘랐던 요 시접을 요래 위쪽으로 먼저 한번 다려주고, 그 다음에 얘도 밑으로 이렇게 시접을 먼저 한번 다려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요 크기 반대편 쪽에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입술 크기를 아까 우리가 0.5를 박았으면 얘도 0.5가 이렇게 입술 모양이 나와줘야 돼요. 이렇게 얘들도 이렇게. 중요한 거는 이 크기나 얘 크기나 크기가 모양이 같아줘야 돼요. 한쪽은 크고 한쪽은 작으면 안 되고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크기가 같게끔. 이렇게 입술이 한 개, 두 개, 두 입술 주머니를 합니다. 그 다음 이 삼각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빼세요. 이렇게. 그러면 가에서는 일자가 되게. 또 얘도 삼각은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자, 입술이 모양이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다리 뒷면에. 자, 입술 모양이 이렇게 우리가 다리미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쪽에 이렇게 보면 얘들이 이렇게 움직이게 돼, 빠지게 돼 있어. 그래서 지금 다린 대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야만이 입술이 이렇게 변형이 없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그 모양 다려진 대로 시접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반대편에도 이렇게 제껴 보면 이게 시접이 시접과 시접을 이렇게 더 이상 안 움직이게끔 안 움직이게끔 박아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각 얘도 이렇게 놓고 얘를 이렇게 박아줘야 돼요. 삼각도 이쪽에도 이렇게. 양쪽에도 고정시켜 줬습니다. 이렇게. 이제는 여기 주머니를 만들어 볼 건데, 자, 요 밑 주머니 안쪽에는 이렇게 안감이 들어갈 거고, 겉감 쪽에는 이렇게 겉감 주머니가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아래고 얘가 위입니다. 아래쪽에서 이렇게 두 개 시접끼리 이렇게 주머니를 만들어, 얘하고 얘하고 먼저 박을 거예요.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내려질 거예요. 이렇게 내려지고, 그 다음에 얘는 겉감을 여기 올려서 요 위에 가고 이렇게 또 고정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자, 안쪽에는 안감이 들어갔고 끝에는 이렇게 겉감이 이렇게 붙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들을 이렇게 해서 서로 어우러지게 이렇게 삼면을 박아주면은 주머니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1cm 실을 주고 두 개. 자, 이렇게 박아주면 안쪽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런 모양이. 그죠? 그 다음에 끝에 모양을 보면은 이 모양이 나와요. 입술주머니 앞모습이고, 입술주머니 안쪽 모습입니다.